천지 죽염에는 엄청난 칠십 가지가 넘는 미네랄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강한 그 전기적인 에너지를 띨 수 있는 미네랄 원소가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미다스에다가 이거를 넣어서 먹었을 때는 우리가 더 강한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고 혈의 흐름을 아주 원활하게 그렇게, 어, 그 돌릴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나와요. 그래서 하루에 이거는 우리가 오백 밀리리터에다가 이게 천지 죽염 이 한 포씩을 넣어서 그렇게 이제 드시고, 하루에 우리가 물을 보통, 어, 이 리터 정도 그렇게 먹어주면 좋은데, 미다스는 약 알칼리로서 우리 몸이 산성화가 되어 있는 것을 중화시켜주면서 알칼리 체질로 바꿔주기 때문에 건강한 세포로 우리가, 어, 몸 허약하거나 병이 드신 분들은 건강을 되찾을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상당하게 이렇게 혜택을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좋은 물에다가 이게 또 미네랄이 다량 들어있는 천지 죽염을 첨가해서 드셔서 젊고 이쁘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그 제품들이니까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